죽을 때가 되면 뭐 병마로 죽는 사람들도 있지만 뭐 급살 맞아서 죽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야. 뭐 갑자기. 응? 안녕하세요. 꽃대신당 이화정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.
저번에 한번 선생님 이제 말씀해주신 영상이 하나 있어요.
음, 뭐.
어, 어떤 사례자가 왔을 때 그 죽음 또한 나는 좀 알 수 있다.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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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, 그런 영상을 한번 하신 적이 있는데 이제 다른 분들이 좀 궁금해하시는 게 있어요.
음. 뭐.
그러면 어떤 무당으로서 자신의 어떤 죽는 날을 알 수 있는가에 대한 질문 한번 올라왔거든요.
음. 음.
<laughs> 죄송합니다. 너무 주제가 무겁죠.
왜 그런 주제를 물어봐?
근데 이게 이제 댓글창을 열다 보면요, 이런 댓글들이 있어요.
음. 참 별걸 다, 구독자들은 별걸 다 궁금해. 무당이 죽는 거, 죽음, 내가 죽음 앞에 다가가 보지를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경험담, 내가 본 게 있잖아.
네. 네.
음. 아는 것 같아, 무당들이. 음. 자기 죽음을 이렇게 어느 정도 예측을 하죠. 음, 뭐 사람이 우리가 일반인들도 그러잖아요. 죽을 때 되면 뭔가 다르다. 자기가 행동이 틀리잖아. 사람 저 죽을 날이 다가왔나, 저 죽을 때가 됐나, 이런 말들을 하잖아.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자기가 아는 거죠. 아는데 어, 무당들은 어느 정도 자기의 생명존이 어느 정도의 끝이라는 걸 예측을 좀 하지. 이때까지 내가 살겠구나. 근데 이제 살다 보면 우리가 병마도 오고 뭐 몸도 아프고 뭐 기운도 딸리고 뭐 그러잖아. 예, 또 죽을 때가 되면 뭐 병마로 죽는 사람들도 있지만 뭐 급살 맞아서 죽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야. 뭐 갑자기. 응? 음. 그러니까 뭐 무당들도 자기 죽음을 알 거라고 봐요, 저는요. 음.
그럼 선생님, 네, 선생님도 그렇게 아프시거나 하실 때 병원을 먼저 가시나요? <laughs> 아니면?
굿을 먼저 해요, 무당들은.
음.
음, 대수대명을 먼저. 거진 음, 백 명 무당에서 구십 퍼센트는 굿을 한다라고 봐요. 왜냐면 무당들이 물론 병원에 가야지. 병원에 가면서 치료도 하지만 굿을 먼저 하고, 또 무당들도 진적이라고 있잖아.
네네네.
무당도 일 년에 우리가 진적을 하잖아요.
네네.
진적을 신령님 밥을 먹으면서 안 하는 무당들은, 내가 잘 사는 무당들은 못 봤어.
뭐가 망해도 망해. 안 돼도 안 돼. 신령님이 뺏어가. 응? 신령님한테 많은 거를 남의 귀신도로 먹고 살면서 어, 신령님한테 어, 해야 될 분부는 못하니까 그런다고 봐. 꼭 굿을 안 해서가 무당이 죽는다가 아니라 음, 예우지 예우. 뭘 크게 하고 적게 하고 자기 능력껏 하는 건데 그거를 안 했을 때는 좀 어, 내가 무당들 이렇게 선배들 보고 또 어, 같은 이제 동료들 보고 본 사람들 <laughs> 보면 신령님한테 많은 행복은 받아. 그런데 많은 행복을 받는데 안 해. 어, 그런 무당들 보면 잘 사는 무당 못 봤어. 음, 그래서 무당이 <laughs> 굿을 먼저 한다라고 봐요. 나도 아프면 내가 명을 이어가는 굿을 할 것 같아. 내가 몸이 아프고 근력이 떨어지고 뭔가가 내가 못할 때에는 물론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한테 어, 어떤 현대의학을 내가 처방을 받겠지만 어, 나의 어떤 인명을 죽을 날이 다가오면 더 늘리겠죠. 더 살고 싶어서. <laughs> 음.
그럼 여기서 꽃대신당 이화정 선생님께서는 나는 그래도 몇십 세까지는 살 수 있다. <laughs> 네.
음, 저요? 아, 제 소망은 음, 딱 팔십 세까지 살았으면 좋겠는데 팔십을 넘지 않을까 싶어요.
아, 네.
어, 팔십을 넘지 않을까 싶어요.
근데 꼭 그러셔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 음,
왜냐면 지금까지 좋은 일 많이 하시잖아요.
음, 음,
또 이제 앞으로 또 남은 생활 동안 또 어떤 중생구원, 구제중생 이런 거 위해서 많이 많이 이렇게 오래오래 사셨으면 좋겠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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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래 살아야죠, 건강하게.
네.
음,
근데 선생님, 이거는 이제 좀 별내적인 이야기인데요. 오늘 잠깐 이거 어차피 선생님에 대한 질문이었으니까 홍보 한번 해주세요.
음, 음, 뭐,
뭐 저번에도 약간 스트리밍 시간에 한번 해주셨지만 이제 아까 좋은 일 오래오래 하신다고 그러셨잖아요.
음, 음, 음.
연말에 뭐 준비하신 이벤트 있으시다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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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요.
네. 예.
어, 뭐 이거 자꾸 그런 거 홍보해. 그냥 할 때 되면 하는 거지.
아유, 그래도요. 그래도요. 이거는 원래 잔치는 드러내라고 했지 않습니까, 선생님?
음, 음, 아, 제가, 어, 이, 우리가 이 영상을 찍으면 여러분 구독을 많이 여러분이 좋아요, 어, 구독 눌러주시면 제가 이제 이거를 모아서 스트림도 한 달에 한 번씩 해서 그걸 모아서 디코모아 태산이니까 어, 그걸 모아서 그거를 기부를 하겠다고 했어요. 그 부족한 거는 또 이화정이가 어, 또 채워가면서 어, 여러분께 지금 계획은 지금 많이 알아보고 있고 어, 장애인들 아니면 또 독거노인네들, 고아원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음, 곡식을, 음, 곡식을 조금 어, 나눠주려고 하고 있고, 지금 또 기존에 초하루에 우리 신도분들이 바쳐놓은 곡식은 어, 또 독거노인네들한테 갑니다. 그 기존에 이제 신당에다 바치는 거는. 그래서 연말에는 이 홍보에 우리가 이제 어떤 저한테 구독에서 광고비가 상출이 되는 거는 음, 또 여러분들이 스트리밍 할 때 조금씩 저한테 기부를 해주신 분들은 그래서 이제 영상팀들과 같이 합작을 해서 어, 우리가 좋은 일 하자. 어, 우리가 극락세계로 가려면 좋은 일 많이 하자. <laughs> 그런 의미에서 작은 것부터 여러분 실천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음, 어, 저에 대한 뜻깊은 이런 어, 행사를 제가 하려고 하니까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꾹꾹꾹꾹 뭐 엄마, 딸, 동생, 남편, 뭐 오빠, 뭐 친지, 뭐 하여튼 잘 다 눌러달라고 <laughs> 해주시고 구독 꾹꾹꾹꾹꾹 눌러주셔서 음, 많이 음, 저를 사랑해 주신 여러분들께 제가 보답할 수 있는 용기를 주세요. 여러분 아셨죠? 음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네, 선생님.
음.
네, 선생님 최고십니다.
네.